스웨이백에 대한 설명이에요. 우리 척추는 목과 허리는 앞으로 전만, 등은 뒤로 후만이 된 상태가 중립 상태인데, 스웨이백은 등이 과도하게 뒤로 밀리고 치골을 앞으로 밀고 나가는 체형의 변형을 의미해요. 이때 등이 뒤로 빠지면서 척추의 후관절이 압박을 받아 허리 통증을 만들어내고, 등 하부와 요추의 상부가 만나는 지점이 이완성 긴장이 되고, 또 한 번 치골이 앞으로 밀고 나가며 허리의 전방 커브를 상실하여 후방 커브를 만들어내며 디스크 사이사이에 압박을 주며 또 한 번의 허리 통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척추 전체가 불안한 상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처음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하고 내 등 상부 그리고 허리 주변의 개별적인 고립 운동과 전체적인 연결하는 운동을 들어가 주셔야 하면 교정이 가능하세요.